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서울역에서 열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서울시장분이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어디 사신다고요?
어.
집회가 있습니다. 우리 은평
어디냐고 사람들이 여쭤보시는
여기는 응암역입니다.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응암역.
어떤 분이 몇 번 역이면 응원하고 싶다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녹번역에서도 하고 응암역에서도 하고 새절역에서도 하는데 저는 응암역에 왔고요. 오늘 하루 저희 시구위원님들이나 협의회장님들과 함께 내일 집회 홍보하고 있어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내일 집회 홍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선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내일 오후 2시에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은평 구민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많이 와달라고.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있습니다.
내일 좀 많이 와주세요. 오후 2시 서울역 4번 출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조금 이따가 인스타로 한번 해주세요.
내일 오후 2시 서울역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위한 집회가 열립니다. 우리 은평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